오늘은 곧 폐역을 앞두고 있는 장항선의 역인 청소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청소역은 충남 보령시 청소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장항선 무궁화호 열차가 상하행 합쳐 팔 회 운행하는 장항선 최후의 간이역인데요. 청소역은 약 백 년 전인 천구백이십구 년 십이월에 개업하였으며 현재까지 장항선 열차만 취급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불어 이천육 년에는 등록문화재 제삼백오 호로 지정될 만큼 간이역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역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현재 공사 중인 신성 주포 구간 장항선 개량 이 단계 사업으로 선로 직선화가 예정됨에 따라 청소역은 더 이상 여객 취급을 하지 않고 폐역될 예정입니다. 이용객도 약 서른 명 정도기에 수요가 부족한 것도 한몫하겠는데요. 그러면 간이역의 모습을 유지 중인 청소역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역의 모습을 잘 유지 중인 덕분일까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 개봉한 택시 운전사 영화의 촬영지로 청소역 주변이 선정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청소역 간판에서 왼쪽으로 몸을 돌리면 오늘의 주인공인 청소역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장항선 최후의 간이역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굉장히 작고 아담한 역사 외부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외부만 보아도 옛 추억을 불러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지난 이천육 년 등록문화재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외부 모습만 봐도 현재 기차역에서는 보기가 매우 어려운 옛 풍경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죠. 이렇게 작은 간이역에서 열차를 이용하실 때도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바로 매표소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청소역은 간이역 중 운전간이역으로 운행되어 여객 업무가 다소 제한적이기 때문에 청소역에서 승차권을 발권하려면 우선 타려는 열차에 탑승해 여객 승무원에게 요청해야 한다고 하니 이용 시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추가로 청소역 주변에는 기존의 화물열차가 정차하던 곳을 공원으로 바꾸어 운영 중인 곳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공원 한복판에는 모형화된 기관차와 이용객 및 택시 운전사 영화의 상징인 택시 모형도 위치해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기존 부지를 활용해 이렇게 좋은 시설을 만든 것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청소역 방문 시 꼭 한번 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청소역 주변에서 공사 중인 장항선 개량 사업은 내후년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에 완공을 목표로 하여 청소역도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만 만나볼 수 있는 역이 되겠는데요. 다행히도 문화재로 지정됨에 따라 역 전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겠으나 더 이상 열차가 들어서는 걸 볼 수 없게 되겠습니다. 역 내부에도 옛 추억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물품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구할 수 없는 에드몬슨식 승차권도 액자에 잘 보관되어 있네요. 잠시 뒤 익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열차가 천천히 청소역 승강장에 들어옵니다. 청소역은 승강장부터 역까지 건널목으로 이루어져 있어 열차가 출발하고 나서야 비로소 출구까지 이동이 가능하다는 특징도 있는데요. 열차 이용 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역명도 참 특이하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역이기도 한데요. 보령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한 번씩 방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장항선의 마지막 간이역, 청소역이 아름답게 끝을 맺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